Five bars. Five bars. Five seconds. Yo. Yo.
Bitch, I'm a cow. Bitch, I'm a cow. I'm not a cat. I don't say meow. Bitch, I'm a cow. Bitch, I'm a cow. Bitch, I'm a cow. Bitch, I'm a cow. And they feed me real good.
안녕하세요. 커피 마시면서 셰프 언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제육볶음면.
<laughs> 양이 많은 건 걱정하지 마세요.
양이 많은 건 절대 걱정 안 하세요.
어. 많이 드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날씨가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만 입었는데도 아주 따뜻하고요. 음, 저는 오늘 이케아 가서 오늘 이케아 가서 필요한 것들 좀 사고 사야 될 것들 그런 거 매장에서 <laughs> 좀 보고 오겠습니다. 아, 너무 눈부셔요. 눈부셔. 여긴 강후이라는 쉬자호에 있는 쇼핑몰이고요. 저는 여기서 팀버랜드랑 언디핏이랑, 언디핏이 얼마 전에 상해, 어, 바로 앞에 있다. 언디핏이 매장 오픈해서 여기 가보고, 오빠 여기 바로 있다. 언디핏. 그리고 딥티크 향수 시향해보고.
Good, it's an honor. Philly cheesesteak, all in that order. Chili cheese fries as a starter. Got the steroids keeping me stronger. Ooh, I'm not in the mood. Tryna make moves. Tryna make moves. Ooh, I'm not in the mood. Tryna make moves. Tryna make moves. Old MacDonald had a farm. I give him a titty, tryna keep him calm. I'm just tryna turn up in the country.
팀바. 요즘에 겨울이잖아요? 어, 예.
아, 십일월 십일부터.
어, fuck.
그리고 찡대 찡대 황새 뿌찬자 호동이야.
아니네, 십일 일까지거든, 바보야. 십일 일까지야.
아니, 찡대 황새 뿌찬자 호동.
알았어, 십일 일까지야.
알았어.
그러면 이거 우리 뭐 안 되는 거야?
안 되지.
I ain't in the city cause they ain't got lawns. Suck a nigga the me, I O. Shitting
알았어, 신어. 신어봐, 신어. 미안해.
오늘 사면 이백 원 할인하니까 바로 여기서 스캔하겠습니다. 오늘 십 일인데 오기 잘했어요.
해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반, 이렇게 하니까 이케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역광이어서?
주말이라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双十一 기간에는 모든 곳이 세일을 하기 때문에 오늘 주말이고 성 십일절 전이라서 사람이 되게 많아요. 제시에 얍. 소세지 어떤데? 오늘따라 이렇게 팀버밖에 안 보이네. 팀버 한 이십 개 본 듯. I got a timber. 샐러드 맛있어 보인다. 슈가. 이판 이탈리면. 저 소스가 괜찮을 것 같아.
우리 맨날 그 접시 담는데 접시도 이렇게 몇 장?
뭘 굳이 이걸 또 사, 돈 쓰고.
십 원밖에 안 해.
집에 그릇이 몇 갠데. 냄비. 얘 어때?
그리고 또 딱주.
어, 얘 냄, 냄비랑 찜 되는 것 같아. 한번 열어봐.
아닌가?
응. 응.
아니면 위는 찜이고 아래는 냉동이야.
어, 이거 반, 이거 찜기.
이렇게 세트로? 그럼 백십구 원.
괜찮대. 백십구야, 세트? 빠디엄 우저가 백십구 원이야? 아, 원래 백삼십팔이네.
근데 요걸로 하면 많이 못 할 듯?
아니, 뭘 얼마나 하려고. 큰 거 할 때는 웍 있잖아. 중간 사이즈 냄비, 뭐 찌개나 이런 거 할 때. 자꾸 뭘.
근데 얘는 왜 따로 사야, 세트로 사야 되나 보네.
따로 사야 되네. 이거 사이즈 괜찮지 않아? 이 정도면? 중간 사이즈? 어? 하고 찜기 필요하니까 이거 딱 하면은 끼워서 쓸 수 있잖아? 고! 어, 이거 들어가지도 않는 거 가져와가지고 뭐 아무데나 <laughs> 끼고 있어.
얘는 안 돼, 아까.
<laughs> 저거 저거 안에 속에 넣는 거 해. 얘는 그냥 작아도 안에 넣고 찔 수 있잖아. 그냥 이거 해. 이거 하고 다른 그 작은 냄비에도 쓸 수 있잖아. 진짜 냄비로 아까 진짜 냄비 때릴 뻔했다. <laughs>
안 맞나? 걸치면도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그, 그, 그거보다 차라리 이거 낫지 않아?
예, 이게 걸쳐지니까. 잠깐만.
저기다 해봐. 아, 근데 저거 작은 건데? 오, 돼? 딱이야?
아니, 남아 이렇게. 나머지 뚜껑으로 덮으면 되지 않나 이거?
아, 덮어지네. 그놈의 만두, 어? 만두 얼마나 먹는다고. 계속 만두, 만두 찐다.
내가 아니 이거 큰 거 이거 보통이잖아 이거. 이게 좀 더 대형으로 되지 않을까?
어.
있는 데가 좀 더 좋아?
어, 더워. 아, 그러니까 어떤 게 나은 것 같아? 솔직히 네 생각을 얘기해.
얘랑 얘랑
어, 아, 얘는 이제 깊이인데, 근데 또 먹을 때는 이렇게 넓적한 게 편하니까.
이걸로 하자. 넓은 게 편해.
이거 유리잖아. 무거워.
유리가 쓸 때는 좋지.
근데 김치통 우리 예전에 누리 그 형주랑 살 때 이거 했는데. 어?
세트로 이렇게 세 개 들어있는 거란 말이야.
아,
이렇게 세 개 낫지 않나? 이것도 통이 너무 많아서.
조그만한 거? 근데 지금 조그만한 것도 필요하긴 한데. 그 접시 대신 저기 조그만한 거에 넣고 소스 할 수 있잖아.
그래?
응.
차라리 이걸로 살까?
웬 총 십구 원인데?
근데 쟤는 너무 싸구려 그거란 말이야. 뚜껑이 너무 약하단 말이지.
뭐.
김치나 이런 거 담으면 냄새 너무 다 빠지니까.
근데 그냥 해도 냄새 다 빠져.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우리 맨날 김치 사는 거 아니야.
以下餐厅祝您用餐和购物愉快，谢谢。
응?
정도고.
뭘 또 사, 자꾸.
이거 이십 원밖에 안 해.
아주 그냥 돈 쓰는데 맛들렸어. 우리 이걸로 살까? 이거 다른 거 반죽할 때 이걸로 할까? 그거 자꾸 버리는데 뭉쳐서.
이걸로 하면 다 닦겠는데?
이거 원래 설거지 요, 요거 야 일 원밖에 안 나. 일 점 구 원이다. 하나 사고 버리자 쓰고. <laughs> 요거 반죽만 하는 걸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로 해.
아, 너무 귀엽다. 군것질 이제 안 돼. 어, 이거 그거 같은데? 하나씩 뜯는 스케줄표? 이 안에 선물 들어있는 거? 이거 십이월 건가? 재밌을 것 같은데. 십이월부터 이거 사봐야지.
이거 살 거야?
응.
뭐야 이거?
십이월부터 캘린더. 난 <laughs> 외국인 아저씨 내가 이거 산 거 보더니 자기도 산다고 줄 맡아놓고 갔어. <laughs> 이게 십이월부터 하나씩 뜯는 거야. 일, 일일날 여기 초콜릿 들어있는 거.
음.
<laughs> 아, 너무 웃겨.
다 이십오 일은 없는데?
어?
이십오 일은 없잖아.
성탄절부터.
그 이십,
성탄, 성탄절 전까지 뜯는 거지.
그 이십오 일은 없는데?
어, 그 전까지 뜯는 거야.
크리스마스?
에?
매실 매실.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지금 십일월 십일 열한 시 오십팔 분입니다. 내일이 솽스이예요. 그래서 지금 열두 시 되면 바로 사려고 이거 몇 개 담아놨거든요. 이건 버거킹 햄버거 세트 세 개 쿠폰이고, 그리고 이거 마샬 스피커. 일단 이거 두 개? 어? 이건 다른 거 같지? 왜?
다른 거 시켜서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래? 샹시 예산 견과류. 엄마야 뭐요. 간식. 제가 샹스이에 산 물건이 도착해서 한번 뜯어보려고요. 같이 뜯어볼까요? 와, 박스 진짜 크다. 짜자잔. 에? 뭐야?
갑시다. 오늘 비가 옵니다. 내일 모레 한국을 가야 돼서 그 전에 볼일 보고 서류 할 것도 있었고 그래서 잠깐 여기 상가 사무실에 왔다가 그리고 이제 필요한 거 사가지고 집에 가려고요.
먹어보실래?
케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유명한 것 같아요. 여기 상 받은 것도 많고 지나갈 때 맨날 어, 여기 가보자 가보자 하다가 오늘 왔습니다. 내 거 치킨? 전 치킨 랩, 오빠는
소고기.
소고기. 완전 빨리 아니고.